망망망망! 멍멍이가 다가온다! 와! 안녕하세요, 휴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비스트 배틀 시뮬레이터 입니다. 자, 오늘 제대로 시청자분들의 한번 궁금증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셨는데 시간 관계상 전부 다 할 수 없다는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수빈홍님께서 상어 오십 마리 대 고릴라 육십 마리 대결 한번 보여주세요. 상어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어? 근데 뭐야? 상어가 삼백 원이 됐네요? 와, 이게 백이십 원 치고는 너무 세가지고 가격을 올렸나봐요. 자, 일단 상어 오십 마리 깔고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고릴라 한번 육십 마리 깔아볼게요. 에, 뭔가 뻔히 보이는 사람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봅시다. 스타트. 자, 고릴라들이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안돼! 와! 오! <laughs> Oh no! 오, 싫어요 이거? 와, 고릴라도 순식간에 원숭이 고기가 되어버렸어요. 밸런스는 어느 정도 한번 맞춰서 한번 싸워봅시다. 아, 이거는 좀 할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가봅시다. Let's go! 따다다다. 자, 이제 자, 이제 고릴라들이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어때? 우후! 박살 내버려! 좋았어. 상어들 물어뜯기다! 와, 엄청난 돌리기 공격! 역시 숫자를 맞추니까 다굴에는 장사가 없네요. 상어들도 그냥 쉽게 무너지는 모습이에요. Oh my god, oh my god, 터지다! 아, 역시 어느 정도 금액을 비슷하게 맞추면은 숫자가 많은 쪽이 좀 유리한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구준모님께서 댓글 남겨주셨어요. 자, 끝판왕 뱀 한 마리랑 그리고 안킬로사우루스 다섯 마리를 한번 보여달라고 하셨어요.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와, 얘는 여기 머리에 다 달리네. <laughs> 야, 이 조그만 공간에 다 다네. 오, 구준모님 아주 밸런스를 딱 맞춰주셨네요. 금액도 맞춰서. 야, 아주 좋네요. 자, 그렇다면 끝판왕 뱀 대 안킬로사우루스 간의 대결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Let's go! 오, 안킬로사우루스가 달려오고 있는데, 와, 안킬로사우루스가 달려오기도 전에 그냥 무기로 박살을 내버립니다. 오케이, 거리가 문제라면 한번 거리를 한번 가까이 붙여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 Let's go! 자, 돌려! 와, 역시 끝판왕 뱀답습니다. 오. 님, 스피노 한 마리랑 강아지 백 마리 싸워주세요. 제발요. 구독 눌러줄게요. 그래서 구독은 눌렀나? 자, 그렇다면 스피노사우루스 한 마리랑, 자, 그 다음에 귀요미 멍멍이 백 마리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멍멍이 백 마리와 스피노사우루스 한 마리 간의 대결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멍멍멍멍! 멍멍이가 다가온다! 와!
Oh my god, 밟힌다! 와, 멍멍이 그냥 밟힌다. 어떡해! Oh my god! 아! 멍멍이들 돌격하라! 와! 아, 멍멍이들 터진다. 안돼! 와, 우리 귀요미 멍멍이들이 그냥 스피노사우루스 먹이가 돼버렸어요. 자, 다음은 최덕민님께서 바다의 왕 상어와 그리고 늪지대의 제왕 악어와의 대결을 보여달라고 해주셨습니다. 어, 이거는 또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네요. 자, 상어 한 오십 마리 깔아주고, 자, 이렇게 되면 악어를 개체수를 엄청나게 늘려야 돼. 잠깐만, 이거 컴퓨터 터지는 거 아니야? 와, 이건 뭐 거의 얼티밋 에픽 배틀 수준인데? <laughs> 자, 그렇다면 악어와 상어의 세계 대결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스타트! 와, 컴퓨터 터진다! 악어들이 밀려온다! Oh my god. 과연 상어는 이들을 막아낼 수가 있을까요? 역시 다굴에는 장사가 없어요. Oh no, oh no, oh no. 이쪽은 일단 상어들이 다 정리를 했거든요? 와, 하지만 뒤에 어마어마하게 악어들이 오고 있습니다. 악어 물어뜯긴다. 악어한테 물어뜯기 터져버려. 심지어 빨간색에다가 이렇게 오니까 너무 징그러운데? 자, 그 다음에 샤오님께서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티라노 삼십 마리 대 갈매기 구십 마리 해주세요. 제가 유닛별로 금액까지 알려드린 이유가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춰달라는 얘기였거든요. 금액 차이 실화인가요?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밸런스가 안 맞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온지 한번 봅시다. 스타트. 보셨죠? 이렇게 됩니다. 다음은 자담성님께서 북극곰 대 곰의 대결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어, 이 부분은 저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어, 그런데 북극곰하고 일반 곰하고 가격 차이가 꽤 나네요. 그렇다면 가격을 한번 똑같이 맞췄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 오케이, 사천삼백 원 대 사천삼백이십 원. 자, 과연 북극곰 대 흑곰의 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 북극곰이 달려온다. 우후!
야, 이거 완전 곰판이구만. 야, 과연 누가 이길까요 이거? 야, 나의 아빠를 받아라. 우와. 야, 지금 완전 거의 패싸움 수준이에요. <laughs> 야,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북극곰이 좀 유리한 것 같은데? 아, 아직 북, 흑곰 좀 남았어요. 와, 힘내! 흑곰 좀만 더 힘내! 너희들은 할 수가 있다! 안 돼! 어너, 어너, 어너! Oh my god. 와, 이번에는 금액을 비슷하게 맞췄는데 북극곰이 거의 그냥 압살을 해버렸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비스트 배틀 시뮬레이터 시청자분들과 한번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 저 휴지와의 대결입니다. 시청자들 전부 들어와. 내가 다 박살내 주겠어. 과연 나를 이길 수 있을까? 한번 대결해보자고! 자, 자세한 룰은 제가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댓글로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